당초 전면 등교 수업 방침을 정했던 충북 지역 학교들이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학사 운영에 차질이 빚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학생들의 물놀이 등으로 집단 감염이 잇따르고 있는 영동군에서는 개학을 연기하기로 했습니다. 보도에 이정훈 기자입니다.
개학을 앞둔 충주의 한 학교입니다. 당초 전면 등교로 개학을 준비 중이었지만 지역 내 감염 확산으로 삼 학년에서 육 학년은 시차를 두고 수업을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코로나십구 확산세가 진정 기미를 보이지 않자 충주 지역 학교에 대한 등교 수업 지침이 강화됐기 때문입니다. 교육당국은 특히 충주 지역의 경우 다음 달 삼 일까지 사 단계 전면 등교 대상 학교를 전교생 육백 명 이하에서 백 명 이하로 크게 줄였습니다.
보건당국의 협조 요청도 있었고 해서 도교육청 지침보다는 좀 다소 강화된 등교 지침을 안내를 했습니다.
학생들이 모여 물놀이와 고기를 구워 먹은 뒤 집단 감염이 발생한 영동 지역의 중고등학교는 이십 일까지 등교 수업 대신 원격 수업을 진행합니다. 특히 일부 학교는 감염 차단을 위해 개학을 일주일 연기했고 기숙사도 당분간 운영하지 않습니다.
실시간 확진자 상황을 영동보건소와 연계해서 모니터링을 하고 있고요. 학교와 함께 대책을 마련하고 있으며 원격 수업 진행 상황이라든지 개학 연기 안내 등을.
코로나십구 재확산에 전면 등교 수업을 준비했던 교육당국과 학교 모두 학사 일정 변경이 불가피해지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이정훈입니다.